최운산은 일제강점기 독립운동을 이끈 무장 독립운동가로 만주 지역에서 활약한 대표적인 독립운동 지도자 중 한 명이며, 그는 특히 천구백이십 년 봉오동 전투와 청산리 전투 당시 독립군의 주요 지휘관으로 활동하며 항일투쟁에 큰 공헌을 했다. 최운산은 천팔백팔십오 년 함경도에서 태어났으며 일제의 침략이 심화되자 만주로 건너가 독립운동에 헌신했다. 그는 만주의 독립군 기지 건설과 무장투쟁을 위해 재산을 아낌없이 사용하며 독립군 양성을 위한 기반을 마련했다. 그의 가문은 상당한 부를 가지고 있었으며 이를 바탕으로 독립운동에 필요한 군자금과 물자를 조달하는 데 크게 기여했다. 그는 단순한 재정 지원을 넘어서 직접 전투에도 참여하며 독립운동의 실질적인 지도자로서 활동했다. 최운산은 만주 지역에서 독립군 기지를 구축하고 무기와 식량을 지원하는 데 힘썼다. 그의 가문은 독립군이 군사훈련을 받을 수 있도록 넓은 땅을 제공하였으며 일본군의 감시를 피하기 위해 비밀리에 군사활동을 조직했다. 봉오동 전투는 년 유월 홍범도 최진동 안무 등이 이끄는 독립군 연합부대가 일본군을 상대로 거둔 역사적인 승리다. 당시 최운산은 독립군을 조직하고 보급을 지원하며 봉오동 일대의 지리를 활용한 유격전을 전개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 봉오동 전투 이후 일본군은 대규모 병력을 동원해 독립군을 소탕하려 했으나 독립군은 김좌진 장군이 이끄는 북로군 정서군을 중심으로 청산리에서 또 한 번 대승을 거두었다. 이 과정에서 최운산도 군사적 재정적 지원을 아끼지 않았으며 독립군의 거점 유지와 병력 보강에 기여했다. 청산리 전투 이후 일본군은 보복작전 간도 참변을 감행하며 조선인 마을을 무차별적으로 학살했다. 최운산과 그의 가족 그리고 많은 독립군들은 강제로 흩어졌고 이후 중국 공산당과 국민당의 세력 변화 속에서도 살아남기 위해 어려운 삶을 살아야 했다. 광복 후 최운산은 귀국하지 못하고 중국에서 생을 마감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에 세상을 떠났으나 그의 공적은 오랜 기간 제대로 조명되지 못했다. 최운산은 단순한 재정 후원자가 아니라 독립군을 조직하고 직접 전투에 참여한 지도자였습니다. 그러나 그의 이름은 다른 독립운동가들에 비해 상대적으로 덜 알려져 있으며 최근에야 재조명되고 있다. 정부는 년 건국훈장 애족장을 추서하였다.